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잠언의 그 말씀 보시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수하는 날을 생각할 때에는 보통 가을로 연상을 하는데 성지 이스라엘에서는 추수하는 날이 가을이 아니고 유월에서 시월 사이에 무더운 여름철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전에 그 더운 날을 피해서 이 얼음 냉수를 이렇게 마시게 되었는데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이 보이는 산이 헬몬산입니다. 그런데 그 헬몬산 꼭대기에는 항상 눈이 덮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그 눈을 가지고 냉수를 만들어서 맛을 가미해서 먹게 되었습니다. 마치 추수하는 날 무더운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우리가 시원하다라는 말을 영어로 쿨하다고 하는데 영어 성경 번역에서는 리프레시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원하게 하느니라 이 단어가 리프레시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추수하는 날을 생각할 때는 가을로 연상하는데 이 성경이 탄생한 중동 지방의 배경을 비추어 볼 때는 추수하는 날이 가을이 아니고 무더운 여름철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시대가 답답하고 어려울수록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충성과 헌신을 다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정말 충성된 성도, 또 주님의 마음이 우리를 통하여서 시원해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잠언 말씀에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충성된 사자라고 했습니다. 그 충성된 사자는 무더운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여름철에 그 시원한 냉수를 마시면 온몸이 시원해지고 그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처럼 우리도 충성된 사자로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우리 성도들 또 우리를 위해서 목양하시는 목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려서 남은 여생 충성된 직분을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하면 충성된 사자, 충성된 성도들이 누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더니 신약 성경에 두 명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고린도전서 한번 성경을 찾겠습니다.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에 충성된 사자가 나오는데 그 충성된 사자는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신약성경에 두 사람이 나오는데 그 충성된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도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여기 보니까 스데바나와 그의 동역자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그 동역자들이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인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는 성경에 제대로 기록을 안 했으니까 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들 중에 리더는 아마 스데바나였을 것입니다. 근데 이 스데바나를 가리켜서 십오 절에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데바나라는 사람은 아가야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바울이 이 스데바나에게 세례를 주는 장면이 나와요. 성경의 학자들이 이 스데바나를 그 빌립보 감옥의 간수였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처음에는 그 바울을 핍박하다가 감옥에 막 지진이 난 거예요. 그래서 막 그 가, 그 감옥, 감옥의 문이 열리고 옥새들이 막 풀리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의 전도를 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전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됐을 것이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이 스데반을 가리켜서 형제 섬기는 일에 첫 열매로 섬기는 일에 작정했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 바울의 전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동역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이웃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개척 멤버였습니다. 어찌 보면 교만할 수도 있었는데 이 사람은 겸손하게 모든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또 바울이 표현하는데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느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 부족한 것을 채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할 것 없이 교회에는 부족한 점이 다 있습니다. 교회에 통계가 있어요. 백 명이 모이면 열다섯 명은 무조건 불평하는 거예요. 아무리 목사님이 설교를 잘하고 아무리 교회가 좋아도 백 명 중에 열다섯 명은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무조건 불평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열다섯 명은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 편에 서서 성도의 편에 서서 본이 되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는 성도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설교 시간에 이삭이 아브라함을 낳았다고 해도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성도 열다섯 명이에요. 나머지 칠십 명은 그냥 다니는 거예요. 좋으면 그냥 다니고 싫으면 안 다니고 그 사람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여-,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몇 프로인지는 모르겠어요. 어디에 들어가는 성도는 모르겠습니다. 교회에 어떤 일이 있을 때 불평을 하는지 원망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교회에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것을 채우는 사람이 주님 마음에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고 또 충성된 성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 보니까 스데바나와 그 동역자들은 부족한 것을 채우면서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 스데바나를 생각만 해도 마음이 시원하고 기뻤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의 방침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담임 목사님의 설교와 어떤 이런 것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부족한 점을 발견하면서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고 부족한 점이 보일 때마다 그것을 보충하게 될 때에 여러분들 사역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풍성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부목사라서 그런지 우리 목사님을 뵐 때마다 참 존경스러워요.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키도 크시고 도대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키가 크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계신 거예요. 저는 하나님과 멀리 있어서 담임 목사님을 뵐 때마다 참 존경스러워요. 담임 목사님께서 책을 내시면서 그 아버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저는 원로 목사님 돌아가시기 전에 일주일 전에 뵈서 이제 목사님 기도해드리고 이제 왔는데 그 장례식 때 목사님들 와서 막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원로 목사님께서 정말 목사님으로 평생을 살아, 살아가셨고 항상 흐트럼 없이, 흐트럼 없이 양복을 입으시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시면서 목사로서 살아가시면서 후배들에게도 본이 됐다라는 거예요. 또 성도들한테도 어떠한 뭐 집에서 어떤 대접을 하거나 그러면 깍듯이 인사를 해드리면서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목사의 길을 걸어가셨다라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께 말씀하신 것이 성도들 중에는 많이 배운 사람들도 있고 어떤 권력 있는 사람들도 있을 터인데 말씀을 들고 강단에 섰으면 사자같이 담대해라. 그래서 사자같이 담대하게 말씀을 증거해라. 이런 말씀이 계속 떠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 증거하실 때 보면 정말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는 것 같이 말씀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목사로서 제가 설교할 때는 목사님이 계시면 사자같이 담대해야 되는데 마치 사자한테 물린 것 같이 굉장히 떨리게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사자에게 물려가지 마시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것이 있죠. 부족한 것이 있을 때 그것을 메꾸는 거예요. 남태평양 키니와타라는 섬이 있는데 그곳에 수완 좋고 잘생긴 청년 자니 링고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동네는 총각들이 장가를 이제 들어가잖아요. 장가를 할 때 처녀들을 데리고 오는데 그 처녀 집에 암소를 주는 것이 관습이었어요. 얼굴이 예쁘면 두 마리를 주고 더 예쁘면 세 마리를 주고 정말 기절할 정도로 예쁘면 네 마리를 주는 거예요. 근데 어쩐 일인지 자니 링고가 그 못생긴 그 아내를 데리고 오는데 암소를 여덟 마리를 주고 온 거예요. 보기에도 힘들게 생겼고 같이 살기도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여덟 마리를 줬어요. 막 사람들이 막 키득거리는 거예요. 저 거, 거똑똑이라고, 아니 여덟 근이면 될 걸 가지고 여덟 마리를 줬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에 선교사님이 한번 찾아가 봤어요. 아니 왜 못생긴 아내를 데리고 오는데 여덟 근이면 될 걸 가지고 여덟 마리나 줬냐? 그랬더니 자니링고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총각 시절에 빨래터를 지나가는데 그 여자들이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시집 올 때 암소 두 마리 받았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어떤 여자가 나는 세 마리 받았다. 그러니까 두 마리 받은 여자가 기가 죽더라는 거예요. 또 조금 있다가 네 마리 받은 여자가 나타나니까 두 마리, 세 마리 받은 여자들이 기가 죽더라는 거예요. 또 얼마 후에 다섯 마리 받은 여자가 오니까 그 빨래터를 평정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니링고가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아, 여자들은 자기의 가치를 암소의 마리수로 평가받는구나. 그래서 이 못생긴 아내를 데리고 오면서 못생겼지만 암소 여덟 마리를 줬다는 거예요. 그 선교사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니 링고의 아내가 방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소문과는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아름답고 우아하고 지적으로 생겼어요. 걸음걸이도 마치 암소가 여덟 마리 걸어오는 것처럼 걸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때 자니 링고가 미소를 띠면서 이야기했어요. 남편이 살 수 있는 가장 싼 값으로 자신을 샀다는 것이 여자에게는 평생 자존심 상하는 일이겠지요. 저는 사랑하는 아내가 그런 상처를 받는 것이 싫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한때 제 아내는 스스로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세상 누구보다도 훌륭한 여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래도 암소 여덟 마리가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스데반을 생각할 때 마음이 시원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되지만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목사님의 어떤 우리 가치 기준으로 생각할 때 암소 네 마리만 드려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여덟 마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여덟 마리를 받으시는 그 분이 얼마나 성도들을 위해서 목회하시고 얼마나 열심을 최선을 다하시겠냐 이거예요. 저희가 그 천안에 있을 때 성산교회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 천오백 명 모인다고 해서 가봤더니 한 칠백 명 정도밖에 안 모였어요.
갔는데 이분이 처음에는 성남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망해가지고 정말 자살하려다가 기도원 가서 응답을 받고 천안으로 가신 거예요. 그리고 한 열 평 남짓한 교회 그 집에서 예배를 드리셨는데 너무 불쌍하니까 성도들이 와가지고 그냥 먹을 것도 주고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도 그렇고 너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대접을 많이 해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대접을 받으니까 이 목사님이 설교 준비도 달라지고 말씀 준비도 달라지면서 어떤 자꾸 목사님으로서의 어떤 자세를 갖추게 됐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교회도 건축했을 뿐 아니라 그 앞에 빌딩도 사가지고 교육관으로 쓰고, 이분이 교회에서 받는 사례비가 말씀드리면 여러분 시험, 시험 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받으신지 모르고, 그 다음에 이분은 그 집에 아무도 못 들어가는데 어떤 분이 집에 갔다 왔어요. 정말 잘 사시는데 시험에 들었어요. 그 목사님 이렇게 잘 살면 되겠느냐? 저는 보기가 너무 좋은데 그분들은 좀 그, 그 정도로 잘 사셨어요. 왜 그렇게 됐느냐? 처음에는 망해가지고 정말 어렵게 신앙생활을 했는데 성도들이 목사님이라고 보필해주고 더 많은 것 드리고 목사님이라고 대우를 해줬더니 그 목사님의 본연의 모습으로 말씀을 준비하고 성도들을 목양하게 될 때 그렇게 크게 교회를 부흥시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섬기게 될 때 부족한 점이 보입니다. 때로는 교회 부흥의 요소가 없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욱더 사역을 돕고, 모세가 기도하게 될 때 아론과 훌이 좌편에서 우편에서 팔을 들고 같이 기도해 줬던 것처럼 모든 성도들이 함께 협력하게 될 때 우리 교회에 넘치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 책을 제가 한 세 번 정도 읽어봤어요. 읽어봤는데 거기 보니까 예전 청소년기 어떤 장로님과 권투한 이야기도 있고 경로의 그 어르신들 이야기들 많이 했어요. 항상 잘 못해드리는 것이 마음이 아프고 예전에는 식사도 챙겨드렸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없어지고 마음이 아프다는 이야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교역자들과 식사한 이야기들, 또 어머니 이야기, 아버님 이야기를 막 써놓으셨어요. 책을 내면서 그 목사의 마음속에는 그것이 기록이 머릿속에 남는 거예요. 경로의 분들, 교역자분들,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책을 기록하는데 그곳에다 글을 남겼다라는 것은 마음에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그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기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이천십오 년도를 살아가게 될 때에 구역장님들을 도와주고 또 구역원들을 도와주고 교회에 부족한 것을 내가 먼저 채우게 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인물이 있는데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충성된 성도 스데바나를 받고 두 번째 인물을 찾아보는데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우리 십팔 절까지 말씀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이 말씀에는 시원하다는 말이 없는데 십육 절에 보시면 나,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영어 성경에 보니까 리프레시라고 하면서 시원하다라는 것을 표현했는데 디모데후서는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을 거의 감옥에서 보내게 되는데 일 차, 이 차 감옥 투옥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같이 신앙생활하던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니까 자기에게도 불이익을 당할까 봐 사도 바울을 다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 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다 떠나게 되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을 써놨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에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많은 사람이 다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부겔로와 허모게네는 사람을 성경에 기록하면서까지 나를 버렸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 둘씩 사도 바울을 떠나게 될 때에 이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은 사도 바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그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 다 떠났습니다. 그런데 오네시보로만 남아서 사도 바울의 마음을 유쾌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유쾌하게 하고 어느 정도로 유쾌, 그 격려해주고 마음을 시원하게 했나 한번 살펴봤더니 디모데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처음 만난 곳은 에베소였는데 에베소는 지금의 터키입니다. 로마는 지금의 이태리예요. 지금 터키에서 이태리를 가려고 하면 비행기 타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 시대, 그 옛날 그 사도 바울의 시대에 에베소에서 로마까지 찾아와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줬던 사람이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보통의 정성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속에는 오네시보로가 있었습니다. 로마까지 찾아와서 힘을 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그 오네시보로를 생각만 해도 마음이 유쾌해지, 유쾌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시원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떠나는 일이 많이 있어요. 배신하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은 사도 바울의 곁에 서서 항상 바울의 마음을 유쾌하게 하고 격려해주고 마음에 시원하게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런 오네시보로를 사도 바울이 축복합니다. 십팔 절을 보니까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의 주의 긍휼을 입게 하옵소서. 마지막 장을 쓰면서 그 오네시보로를 떠올리면서 축복의 기도를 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구 절을 보니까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사도 바울이 일평생을 정리하면서 한번 돌아왔던 생애를 한번 돌아보니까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 중에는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있었어요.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천막을 치면서 바울에게 그 동역자로서 도와줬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문안을 한 다음에 그리고 또 한 사람을 떠올리는데 그 사람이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때 당시에는 오네시보로가 세상을 떠났는지도 몰라요. 그 이유가 오네시보로에게 문안한 것이 아니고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네시보로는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항상 시원하게 하고 유쾌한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를 돌아보게 될 때 나는 어떤 존재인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고 꼭 내가 필요한 사람이었는가? 아니면 있으나 마나한 존재인가? 아니면 걸림돌이 되는 사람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목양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구역장님들, 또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마음에 우리가 기쁨을 주고 서로서로 격려해주고 서로서로 위로해주게 될 때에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가 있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충성과 헌신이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겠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말씀을 연구하시는 목사의 마음도 시원하게 해드리고 성도들 간에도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때에 이천십오 년도 한 해 가운데 우리 교회의 사랑과 큰 부흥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